아, 색감 예쁘고요. 여기는 영산홍이네요. 산철쭉과 비슷하게 생겼는데 꽃빛이 다르죠? 얘는 진한 약간 붉은 계열의 핑크색이죠. 영산홍입니다. 저 산철쭉은 이름이 산철쭉인데 사실 산에 있는 철쭉은 이거보다 좀 연한 핑크빛이고 꽃이 훨씬 더 크죠. 근데 걔는 그냥 철쭉이고 얘는 산철쭉으로 불리는 게 좀 재밌다고 제가 책에도 썼었죠. 지금 우리 동네에는 꽃사과꽃이 아주 만발하고 있습니다. 온 지금 꽃사과꽃이, 꽃사과는 이제 핑크빛 몽우리에서 꽃이 팡팡 터지잖아요. 그때가 참 예쁜데 지금은 꽃이 다 터졌어요. 거의. 아직 핑크빛이 좀 남아있긴 하죠. 핑크빛 몽우리에서 꽃사과꽃이 팡팡 별처럼 터집니다. 벌들이 지금 날아와서 수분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죠. 잉잉. 그래도 올해는 벌이 작년보다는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원래는 이 꽃사과꽃이 벌들이 정말 좋아하는 꽃이거든요. 향도 너무 달콤하고, 그래서 정말 이 나무에 꽃이 피면 이 온 나무를 벌들이 뒤덮, 뒤덮듯이 하는 게 정상이에요. 근데 지금은 거의 뭐 이렇게 찾아봐야 되는 정도잖아요. 벌들이 많이 폐사하고 있다는 게 맞는 거, 맞는 그런 상황, 상황이라서 내년에는 좀 더 많은 벌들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벌들이 오지 않으면 열매를 못 맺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과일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식물의 열매들이 결실을 못 맺기 때문에 자연이 많이 아파하게 되는 거죠. 아, 꽃사과꽃 너무 예쁩니다. 새잎이 나는 나무들은 뭐 어떤 나무라도 다 너무 예뻐요. 여기 보면은 이거 파릇파릇한 애들 있잖아요. 꼭 뭐 마치 누가 심어놓은 것 같은, 화단을 조성해 놓은 것 같은 막 요런 파란 애들. 쇠뜨기죠. 잡초에 으뜸가는 <laughs> 쇠뜨기. 쇠뜨기는 원래 이제 뱀 머리 같은 여기 있네요.
요렇게 처음에는 올라옵니다. 요게 생식경이라고 하고요. 생식경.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변형이 돼서 이렇게 영양경이 되는 과정이에요. 근데 얘랑 얘랑 너무 다르게 생겨서 같은 애인지 모르는 경우가 <laughs> 많, 많아요. 저도 처음에는 얘가 걔라고 이렇게 처음 숲해설 공부할 때는 좀 놀랐었는데, 요게 이제 생식경이고 요게 영양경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포, 이게 다 날아갔을 것 같은데, 이렇게 원래 탁탁 치면은 노란 가루가 날아가요. 지금은 다 날아갔네요. 네, 쇠뜨기. 그래서 요 옆에서 보면요, 얘네들도 참 예뻐요. 이렇게 마치 작은 사이프러스 나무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리고 지금 한참 꽃마리꽃이 필 때여서요. 아까 어디서 봤는데 많이. 꽃마리는 이제 꽃의 끝이 태엽처럼 또르르 말려 있다고 해서 꽃마리거든요. 어디 잔뜩 있었는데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 있네요. 자, 꽃마리 꽃은 한 송이 한 송이 들여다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빛깔이 아름다워요. 이거 너무 예쁘죠? 자, 여기 끝에 요거 태엽처럼 말린 거 보이시나요? 자, 확대하고 있어서 요 끝, 꽃 끝이 또르르 말렸잖아요. 그죠? 여기서 이제 꽃망울이 이렇게 또르또르 또르르 말려 있다가 꽃대가 여기서 이제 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꽃이 피면서 이 꽃대가 펴지는 거죠. 여기도 그렇고요. 지금 펴지지 않은 꽃대가 보이죠? 네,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동그란 부화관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동그란 부화관에 지금 아직 노랗죠. 이, 이 애는 수분이 안 된 애들이에요. 근데 중간중간 또 찾아보면은 하얀 애들이 있을 수 있어요. 부화관이. 어, 얘네들은 갑, 지금 부화관들이 다 노란데요. 이건 아직 수분이 안 된 애들이고요.
여기가 이제 하얀 애들이 있어요. 그 하얀 애들은 수분이 된 아이들이에요. 얘네들은 그걸 다 표현해 준답니다. 내가 수분이 됐는지 안 됐는지. 그래서 내가 수분을 다 했으면 수분이 안 된 애들에게 가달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. 자연은 정말 자기가 필요한 걸 다 취하고 나면 그만일 수 있는데 어, 나보다 수분 못한 애들한테 이제 가주라고 그걸 딱 표현해 준답니다. 그런 것들이 자연을 들여다보면 너무 사랑스러워요. 아유, 너무 예쁘죠? 봄에 꽃마리를 한 번쯤 앉아서 자세히 들여다봐야 그 봄이 정말 봄인 것 같아요. 그런 꽃들이 저한테는 꽤 많은데 그런 느낌을 가지고 볼 수 있는 아이들이 이제 숲해설을 공부하고 이제 십육 년 차가 되다 보니까 점점 더 늘어나요. 그러니까 만나면 반가운 애들이 지천에 널려, 널려 있으니 얼마나 행복하겠어요. 아, 예쁩니다. 여기는 회양목은 일찌감치 꽃을 피웠다가 다 졌어요. 지고 이제 부엉이 같은 열매를 곧 매달겠죠. 요 아주 작은 공원만 해도 이렇게 볼 게 많아요. 요 단풍나무요. 꽃이 폈네요. 단풍나무는 꽃을 잘 관찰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 단풍나무 꽃입니다. 빨갛게 달렸죠? 몽우리도 있고 지금 꽃도 핀 것도 있는데 잘 안 잡히네요. 자, 어두, 약간 어둑어둑할 때 나와서 네, 단풍나무에 지금 빨갛게 다 꽃이 핀 겁니다. 지금 펴 있는 그런 상태예요. 암술수술이 딱 보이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약간 위에 있어서 잡기가 힘드네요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이 벌하고 키스할 뻔했어요, 저 지금. 자, 이렇게 단풍나무 꽃이 피고요. 여기서 이제 나중에 양쪽에 날개가 달린 그런 열매들이 태어나는 거죠. 정확하게 암술 수술이 있는 걸 잡기가 지금 힘든데 여기 보면은 얘들도 암술 수술이 다 있는 어엿한 꽃이랍니다.
이제 살짝 보이긴 하네요. 자, 여기서 이 작은 꽃들이 열매가 돼서 그렇게 예쁜 그 열매로 변해가는 모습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? 이런 꽃에서 그런 열매가 생긴다는 게, 그리고 꽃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어, 형태의 그 열매로 변해가는 과정이 저는 너무 볼 때마다 너무 신비롭, 신비롭더라고요.